오늘인데 오늘은 미니어쳐 미니 HHL 965 미니어처를 한번 만들어 보려 하는데요. <clears throat> 미니어쳐 갑자기 목소리가 미니어처는 핫도그 두 종류의 핫도그가 있는데 핫도그를 만들어. 이쑤시개도 필수적으로 한 개 정도 준비해 주시고요. 필수적으로 이쑤시개도 필요할 것 같으니까 하나 이게 한 황토색 그 정도, 황토색에 그 정도에 가깝다 해야 되나? 어쨌든 저도 정확히 색깔은 모르겠고요. 정확히 색깔은 모르겠는데 미니어쳐 만들 거 그런 거 같은 것을 댓글에 달아주시면 제가 그거는 언제든지 만들 수 있는 거는 언제든지 계속 만들 테니까 만들 거 대충 댓글을 많이 달아주세요. <laughs> 저도 생각이 잘 안 나서 하도 많이 만들다 보니까 생각이 잘 안 나서요. 네. 이렇게 이거를 이쑤시개에다가 꽂아주신 후에 가위로 여기를 미니어처니까 조그만하게 해야 되니까 잘랐어요. 잘랐고요. 미니어처니까 이 정도만 하려고 여기다가 만능 본드를 한번 여기 들어갔다 와야 될 것 같은데요. 여기다 이렇게 이렇게 안 나온 본드가 대충 이렇게 보시면 옆에 이렇게 들어가 주시면 이렇게 굳어요, 안에서. 그럼 되시고요. 아, 이제 여기에 케첩을 뿌려야 되는데 케첩을 여기 이거를 이용해서 한번 케첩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만들어 볼게요. 제가 케첩은 지금 여태껏 처음 예전엔 미니어쳐 햄버거 2편에는 아니 그 핫도그 만들기 2편에는 이 종류가 아니라 다른 종류의 핫도그 이거 그리고 이 그렇게 핑크색이 나와요. <clears throat> 이렇게 하시면 이거 아휴 뭐 어쩔 수 없죠 뭐. 이렇게 해서 남은 클레이는 2편에서 핫도그 만들기 이렇게 미니어쳐 핫도그 만들기 1편. 안녕.